자, 우리 한번 저글링을 배워봅시다. 집콕 프로젝트 저글링입니다. 자, 우리 집에서 할 수 있는 볼들을 하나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우리는 앞, 저는 선생님은 볼 세 개짜리가 있는데 없는 사람들은 집에 있는 테니스공 또는 뭐 양말, 잠깐만 그대로 있어요. 뭐 이런 거 양말들을 이렇게 접어갖고, 양말이 있으면은 양말이 뭐 짝이 맞던 안 맞던 간에 양말을 이렇게 접어서 뭐 동그랗게 만들어서 어 하나 해도 없는 사람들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. 이런 것도 괜찮고, 있으면은 이런 볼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고, 아니면은 테니스 공도 좋습니다. 안 되는 것들은 저기 계란 그런 거 하면 안 되겠죠. 그런 거 하면 큰일 납니다. 자, 집에서 쫓겨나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먼저 볼을 갖고 한번 해봅시다. 양말, 양말로, 저는 볼이 있으니까 볼로 할게요. 양말로도 상관없어요. 잘 됩니다. 자, 저글링입니다. 저글링. 공을 세 개로 돌리는 건데, 저글링은 이 협응력을 키워주는 운동이에요. 내 머리와 손과 이 협응력이 얼마만큼 잘 이루어지는가. 또 그래서 어, 학자들은 이 또 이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수학 문제 풀다가 공부가 잘 안 될 때 저글링을 막 하고 있으면은 갑자기 그러다가 수학 문제를 풀면은 수학 문제 잘 되기도 하고, 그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저글링 한번 배워봅시다. 먼저 일 번. 저글링은 공 하나로 배워야 돼요. 공 하나를 가지고 오른손으로 들고 왼손으로 패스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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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기, 둘, 하나. 여기서 오른손은 보통 잘 되는데 이 왼손 잘, 자기 오른손잡이는 오른손 잘 되는데 왼손잡이가 아닌 경우에는 왼손 볼이 막 이상하게 가던가 잡기가 힘들던가 그럴 경우에, 그래서 이 왼손을 잘, 자기가 주손이 아닌 손을 잘 잡을 수 있게끔 연습을 해봅니다. 자, 여기까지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? 음. 자, 이 볼을 하나로 던질 때가 제일 중요한데, 여기서 주의할 점은, 연습할 때 제일 주, 주의할 점은 이거를 볼을 낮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연습하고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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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안 되고, 된다 된다 그러면 안 되고, 볼을 눈높이, 눈높이 이상 눈썹, 눈썹까지는 던질 줄 알아야 돼요. 저는 선생님 더 높게 던지죠? 높게 던질수록 여유가 있죠. 물론 나중에 능숙해지면은 낮게 던져도 되겠지만 처음에는 좀 볼을 잡는, 잡는 감각을 익히게끔 눈 높이까지 어느 정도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 이상 올라갈 수 있게끔 볼을 던지고 잡고, 왼손으로 볼을 잘 던지고 잡고, 오른 던지고 왼손을 잘 잡는, 왼손, 자기 주손이 아닌 손을 잘 잡는 이 연습이 제일 중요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던지는 거. 이 연습이 제일 중요합니다. 이 연습이 잘 됐을 때 볼이 이렇게 안 나갈 때 이렇게 잡고 갑자기 으, 막 이상한 데 간다던가 으, 간다, 뭐 이상하게 던져 막 잡으러 다니다니까 이러면 안 되고, 이게 안정적으로 될 때 여러분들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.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. 각자 던지고 받기 한 오십 개씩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게 오십 개 잘 될 때까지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. 자, 시작.